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일월 이십일 수요일 방송하겠습니다. 예, 오늘 월가는 어, 굿뉴스가 좀 있네요. 월, 월가가 주는 투자 힌트부터 우선 간략히 한번 보죠. 어, 자동차입니다. 이 지엠 자동차가 오늘 어, 관심을 끌었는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지엠 자동차 자율주행차와 자율주행차에 투자를 했다. 지엠 자동차에 투자를 한 게 아니고 지엠의 자율주행에 투자를 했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 아직 구체적으로 어, 제가 자세히 읽어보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뭐, 어, 이 이슈가 지난번에 애플 현대차 동맹 제안하고 비슷한 그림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너럴 지엠이 오늘 뭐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자율주행차, 전기자동차가 이제 본격 경쟁 구도로 들어갔다라는 신호죠. 테슬라가 주도했던 이 시장이 이제, 어, 주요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다, 다 같이 이제 경쟁에, 어, 돌입했다. 본, 본궤도 올랐다. 요거는 이제 테슬라에는 악재가 되고 기존 자동차 회사에서는 호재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어, 기술 격차가 거의 없어지고 거의 같은 시장으로 이제 뭐 경쟁이 개시됐다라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게 현대차에도 호재죠. 어제 아마 현대차가 급등했던 게 요거가 이 감, 그, 그 전에 사전 정보로 나와서, 어, 선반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엠이 뭐 십 퍼센트 올랐는데 이게 지엠보다 현대차가 내용이 더 좋죠. 오히려 기업 가치 면에서, 어, 현대차가 지엠과 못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그게 기존 자동차 회사들의 그 기술 진보를 의미하는 거니까, 어, 앞으로 이제 기존 자동차 회사가, 어, 새로운 transforming 하는 신기술주 영역으로 이제 진입하는, 테슬라가 독점하고 있던 신기술주 영역으로 진입하는 그 valuation의 그 이제 새로운 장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동참하는 게 지금, 어, 배터리 회사죠. 요게 지금 작년 말, 작년 십일월 달인가요? 어, 지엠하고 이 LG화학이 배터리 합작법인 미국에서 만든다고 뉴스 탔던 게, 이게 지엠 씨이오하고 LG화학 씨이오가 지금 미국에서 인터뷰한 겁니다.
그러니까 엘지화학에도 지금 호재고, 어, 모두가 이 전기차 시장으로 들어가면은 그 기반이 전부 다 배터리 아닙니까? 그 배터리 일 등 회사 엘지화학이 수혜를 입을 거고 계속 모멘텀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리고 뭐 현대차도 국내 그 세계 top class 배터리 회사 세 개나 있으니까 어, 현대차가 지엠보다 오히려 이 차 전기차 기반은 더 잘 갖추어져 있다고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러니까 어, 현대차에도 good news고 엘지화학에도 good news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군요. 이게 어, 바이든 내일 취임식 있죠. 바이든 신정부가 이거 대대적인 재정정책 경기부양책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 특히 주택 경기를 대폭 활성화시키겠다라는 요런 정보도 떴네요. 주택 경기. 그 건설회사도 지원해주고 주택 구매자도 지원해주겠다. 미국도 지금 주택가격 급등으로 아주 골치 아픈가 봐요. 공급이 뭐 갑자기 공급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 한국하고 지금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공급은 제한돼 있는데 수요는 갑자기 늘어나고, 그래서 이게 가격도 급등하고, 그래서 이걸 어 우리 한국처럼 특단의 대책을 내겠다라고, 우리하고 이게 뭐 청와대에서 이걸 살짝 힌트를 받았는지 톤이 거의 비슷하군요. 어, 주택 공급에 특단의 대책을 내겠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주택시장이 조금씩 주택 건설주가 살살 올라오고 있는 게 어, 이런 것들이 지금 반영되고 있는데, 이참에 이제 어, 건설주가 반등 랠리를 한번 어, 강하게 좀 한번 펼쳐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도 해보고 해봐, 뭐 해볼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건설회사들이, 건설주가 사실은 이게 문제예요. 이 투자 대상으로서 마땅한가, 이걸 잘 짚어보고 어, 투자 전략을 수립해야 되겠다. 지금 국내 건설 빅포, 현대건설, GS건설, 자이, 삼성엔지니어링, 대우건설, 이거 지금 보세요. 차트가 다. 이 차트가 지금 지난 십오 년간, 지난 십오 년간 차트예요. 이 건설주가 이게 투자할 만한 대상인가?
이 건설주가 투자할 만한 대상인가요? 이게 뭐 하향한 것만 아니라 이게 뭐 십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십분의 일 토막. 삼성엔지니어링이 십칠만 원 하던 게 지금 만 삼천 원, 십분의 일도 안 되네. GS건설 십팔만 원 하던 게 지금 사만 원 하네. 사분의 일 토막인가 이거는. 현대건설은 십만 원 하던 게 사만 오천 원. 그 이건 뭐 비교적 십오 년간 반토막 난 거는 아주 양호한 거네. 대우건설은 삼만 삼천 하던 게 육천 원 하고. 아니 지금 주택가격이 이렇게 폭등해서 난리고 그 부양 뭐야 그 분양만 하면은 대박인데 건설회사가 주, 왜, 왜 이래 왜. 이걸 알아야 돼요. 이 건설회사는 좀비 기업이에요. 좀비. 좀비가 뭡니까? 요새 그 넷플릭스에 히트친 킹덤이라는 한국 영화가 좀비 영화죠. 그 영화 보시면 좀비를 잘 설명해 놨는데, 이 죽은 목숨이 죽은, 죽었는데 살아있는, 이, 이 사실은 죽은 사망, 사망자예요, 사망자. 그 건설회사는 이게 다 좀비 기업이라는 거죠. 좀비 기업 이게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좀비가 살아나고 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어, 뭐, 깜짝 놀랄 만큼 이게 뭐 예상을 뛰어넘는 대대적인 주택 공급의, 어, 지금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건설회사들한테는 큰 시장이 열리는 건 맞아요. 그런데 건설회사들이, 어, 중동 붐을 끝으로 이제 완전히 사양길로 들어서 있는데, 이게 뭐 몇 년 전에 대북 경협 일어날까 해서 잠깐 고개를 번쩍 들었다가 다시 그냥 죽어버렸죠. 대북 경협이 없으면은 이게 이제 뭐 더 이상 희망이 없어요. 국내 그 시장은 이미 그 블라디 오션, 건설회사들이 주택기가 오색 이렇게 난리치는데도 왜 이익을 못 내고 형편없이 이렇게 좀비가 돼 있느냐. 블라디 오션이라서 그래요. 건설회사들끼리 무슨 차별화되는 경쟁력도 아무것도 없고, 건설회사라는 게 사실, 어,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별로 없어요. 이 사무실에 사람만 몇 명 앉아가지고 전부 중개업, 부동산 그 중개업이나 비슷한 거예요. 전부 하청업체들한테 연결해주고 연결해주고 종합건설회사라 그래가지고 종합, 말이 종합건설회사이지 전부 그냥 하청, 하청으로 해가지고 연결시켜주는 거간꾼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뭐 시장이 좋아가지고 혼자서 다 먹으면 좋은데 블라디 오션대가 온통 건설회사들이고, 어, 출혈 경쟁 치킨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중동에서 치킨 게임 해가지고 다 망했잖아요. 중동에서 치킨 게임 해가지고 엄청나게 우리 한국 건설회사들이 다 잡, 장악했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어, 완전히 적자 영업을 우리 국내 건설 대형사끼리 서로 그냥 치킨 게임을 하고 있었다. 그래가지고 한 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뚜껑 열어보니까 전부 다 속이 다 썩어가지고 적자 영업해가지고 빅베스 한다 그러면서 몇 조씩 털었잖아요. 몇 조씩 털어내고 손실 처리하고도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뭐 다 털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완전 좀비 기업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건설회사들이 어, 이번 건설 경기 뭐 정부에서 드디어 이제 크게 turnaround 한다. 어, 수요 억제 정책에서 공급 확대 정책으로 큰, 어, 뭐 실패를 대오각성해 가지고 방향을 바꾼 것 같은데, 그래서 요참에 건설회사들이 어, 붐을, 붐을, 바람을 좀 잡아서 주가가 좀 일어나면 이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만약에 그 기존에 건설회사 주식을 가지고 물려 있었다면은 이제 슬슬 비중을 줄여나가는 이번 기회에 떨어낼 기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경기, 어, 한번 붐이, 건설 붐이 일어나면 건설주가 슬슬 올라오면은 보유 물량을 야금야금 줄여나가는 전략을 제시합니다. 저는. 그래서 비중을 낮춰야 된다. 그 이십 년, 십오 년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죠. 이제 그 설사, 어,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 그래도 되지 않을까. 이 북한 관련 대북 경협이 뭐 갑자기 뭐 또는 뭐, 뭐 먼 훗날 터지게 되면은 그때는 큰 한번 그 turnaround가 되겠죠. 그때까지 가지고 있으면은 뭐 좋은 시절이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때까지 가지고 있으려면은 이 비중을 한 오 퍼센트 이내로 최소한으로 축소를 시켜야 돼요. 포트폴리오 비중을, 어, 건설업, 건설주의 매력을 가지고 여기에, 어, 공감을 하는 투자자는 최대한 그래도 비중은, 어, 매우 축소해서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어, 제 의견입니다. 이거는 제 포트폴리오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투자의 그 성향이 개인 개인별로 다르고 여기에 대한 시각이 제 의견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제 의견은 제 의견대로 이렇게 이제 참고를 하시라고 이런 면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또 건설주를, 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건설주 애호가들도 많이 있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 건설주들이 다 이렇게 다들 속이 다 비어 있으니까 이게 멀쩡한, 이 좀비가 뭡니까? 이게 멀쩡한 사람을 물어 뜯으니까 그 사람도 좀비가 돼버리더군요. 이게 아주 우량 건설회사까지 좀비로 만듭니다. 이 세보엠이씨가 그래도 건설주 중에서는 가장 어, 내용이 좋은 건설회사였는데 최근 이것도 같이 좀비가 돼버렸어요. 이게 보니까 어, 대기업 종합건설회사에서 전부 다 하청받아가지고 건설공사 해주고 돈 못 받은 게 너무 많이 쌓여 있어. 그러다 보니까 어, 계속 흑자만 내고 알짜배기 회사가 작년에 대, 대폭 적자를 냈더라고요. 이게, 이게 적자를 내버렸어, 작년에. 못 견뎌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이 회사가 차입금이 거의 없는 회사, 아, 순알부자 회사였는데 이게 뭐 차입금도 백 퍼센트나 갑자기 늘어났고, 그 돈을 뭐, 뭐 건설공사 해줬는데 돈을 못 받으니까 차입해야 되지 뭐. 그러니까 차입 비율이 백 퍼센트로 늘었더라고요. 사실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짜리 건설회사는 거의 없어요. 그게 국내 건설회사 주고 부-, 부채 비율 백 퍼센트 늘긴 했지만 그래도 제일 우량한 회사예요, 이게. 그 다행히 올해 들어와서 흑자 전환을 하고 있는데, 원래 아마 백억 흑자 전환하면은 흑자 전환 때문에 turnaround 하는 뭐 주가 반등을 가져올 타이밍은 됐는데, 이게 기존에 이런 회사들이 다, 다 여기서 전부 다 이게 이 설비, 내부 설비하는 회사들을 이게, 이게 여기다가 용역을 받아서 하는 거니까, 이런 회사들이 뭐 돈이 있어야 뭐 돈을 주지. 그러니까 이게, 에, 이게 지금 우리 국내 건설업계의 그 아주 고질적인 문제점이에요. 이게 조만간 어떤, 어, 개선의 기미도 안 보여. 이 건설 회사들 보면은, 어, 기업 윤리가 너무나 형편없어요. 그 이걸 예사로 생각해요. 회사 빈축뛰기 돼 있는 걸 예사로 생각해요. 이 개선의 의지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반등의 기회가, 반등의 그 타이밍이 비중 축소의 기회가 되고, 어, 장기 보유의 관점에서는 저는 뭐, 참, 이 건설회사 중에 딱 한 종목을 짚는다면 세보 엠이씨 정도, 어, 그래도 독립적으로 제일 우량한 회사고, 어, 남북 경협이 올 때까지 장기적으로 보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딱 한 종목을 꼽으라면 이 종목을 꼽겠어요. 그러나 이것도 뭐 주변 여건이 워낙 열악하다 보니까 이렇게 파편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비중을 최소한 오 퍼센트, 내 전체 포트폴리오 오 퍼센트 이내에서만, 어, 건설주를 가진다면은 이 종목이다. 요렇게 저는 그 제안을 드리고 싶군요.
그래서 이번 건설주, 어, 이 흐름에 같이 동참하는 게 뭐 시멘트 회사들, 레미콘 회사들 다 같이 동반하겠죠. 그 이것도 이 경기도 잠깐 이 건설 붐에 편성한 것이지 이게 어, 지속적으로 십 년, 이십 년 꾸준히 이게 성장하는 그 영역의 기업 가치, 어, 투자 가치 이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장기적으로, 어, 포트폴리오에 이 편입시키기에는 아마, 어, 순위로 매기면 제일 후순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요번에 뭐, 어, 대대적인 건설 붐이 일어나고 물량 공급을 한다면은 뭐 건설 회사뿐 아니라 시멘트 회사, 뭐 철강 회사까지 같이 수혜를 받겠죠. 그러나 이거는 모멘텀이다. 이걸 가지고, 어, 같이 따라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비, 비중을 조금씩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 제 투자 전략은 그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기로 하고요. 스마트 시티 모멘텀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제 바람 잡는 그 모멘텀들인데 그 구체화된 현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건설주가 이렇게 슬슬 살아나면은 따라 들어가는 것보다는 슬슬 빠져나오는 기회로 활용하기를, 어, 저는 그런 관점에서 전략을 제시하겠습니다. 예, 오늘 질문 내용을 한번 볼까요? 한국기업평가 매출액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는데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재무제표 하나만 가지고 뭐 그렇게 판단하는 건, 어, 일부 부분적이죠. 그 뭐 그건 좋은 건 좋은, 좋지만 전체적인 다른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야 되는 거죠. 삼성물산도 건설 부분이 조금 있긴 하지요. 그런데 삼성건설은, 어, 물산은 굉장히 제한된 건설, 아주 우량 주택 사업에만 치중하기로 어, 대폭 구조조정을 했지요. 그러니까 삼성물산은 지주회사라는 개념으로 접근하고 건설이라는 거는, 어, 뭐 부대적인, 어, 모멘텀 받기는 하겠죠. 그러나 그것은 뭐 부대적인 것이고 본질적은 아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삼성물산은 기본적으로 지주회사로 삼성그룹을 경영하는 회사다. 그, 그 삼성그룹의 기업 가치를 가지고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어, 여러 번 말씀드렸고, 그런 관련되는 그 방송은 지난, 지난번 방송을 찾으면 얼마든지 제가 많이 해놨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고요. 예, 수수수님 감사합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은 방금 제가 설명드렸지 않나요? 예, 그럼 오늘 요렇게, 어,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